아니 근데 너네 다 고티어잖아. 네. 거기가.
응.
근데 우리 학교는 없어, 기수가. 경민이랑
맞아.
경민이밖에 없지. 아, 윤철이랑.
아니, 길쭉이.
어. 근데 윤철이는 약간 내가 봤을 때 고티어 위주거든. 너네 누구한테 배우고 싶어?
나 언니.
나한테?
어.
진짜 왜?
나 언니한테 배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바뀌었잖아.
Hi hi. 자, 한 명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와, 내가 이런 말 할게요 도바씨.
네.
앞머리 돈 주고 자른 건 아니죠?
아, 진짜.
<laughs> 너 근데 옷 진짜 못 입는다.
왜? 내 스타일이야.
와, 여러분, 아, 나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나요? 강아지가 입는 옷 같아요. 근데
아, 뭐 강아지야.
아니 진짜 인정해 여러분들. 아니 옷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실물 예쁘다.
아, 뻥치지 마요.
아, 생각해보니까 본 적이 있구나.
아니, 우리한테 그런 얘기 안 해줘.
일로 오세요 주서리 씨. 당신 부끄러우니까 일로 오세요.
왜요?
아, 재미있는 감성 뭐야.
귀여워. 부끄러워? 내가 부끄러워?
아, 너 부끄럽다고 목소리 낮춰 이년아. <laughs>
안녕하세요.
한말고 어서와라, 얼마고 어서와라.
아,
나 근데 난 솔직히 말할게. 너 이런 거 오후 3시쯤 다 못 올 줄 알았어. 근데 솔직히 네 시간대가 아니라서.
오지, 또 약속하면 오지, 나는.
아, 약속 가면 오지.
이달의 학생 주서리입니다, 여러분.
<laughs>
후보, 저입니다.
아, 요새 근데 억지로 열심히 하는 거 티나요, 근데 당신.
저입니다.
다음에 이제 오리랑 수프 빼곤 다 왔네.
이러니 맨날 히트만 해도 대회에서 이기니까 지가, 어깨 좀 부셔놔야 됩니다.
맞습니다. 어깨 좀 부셔놔야 됩니다. 그리고 스위프트 이 새끼 근데 진짜 요새 진짜 도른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어떻게 남자가 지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우리 언니까지 기다리고 먼저 내려가죠.
아니 근데 저희 자리를 먼저 잡는 게 나을 것
아,
남자가
같은 그런 느낌이.
오케이. 와, 축제가. 야, 이거 자리 잡고 그냥 맛집이야, 오늘. 봐봐, 미쳤잖아. 이게 바로 이경민 씨 바로 파비 행동, 파비 행동.
우와.
다 이거 계획된 거예요, 여러분들. 완전 축제 분위기 느껴지죠? 다들 쌀이 질러라. <laughs> 여기 어떠세요? 여기.
와, 여기 햇볕 한가운데요?
주서리 씨.
예?
왜 계속 여자 쓰세요? 예?
야, 근데 여기 괜찮다, 여기.
자, 와, 감성 미쳤다.
어때요?
괜찮은데, 앉아봐, 앉아봐.
업텐도 텐션이다.
야, BBQ 가자, BBQ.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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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번 실험해봤는데, 진짜. 딱 마인드가 그냥 대기업만 딱 노리는, 어?
아이,
보이지 않는 숨은 맛집들이 있다고요, 이 양반들아.
춘하대처럼?
그렇지. <laughs> 역시 주서리 올해 학생 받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올해 학생 후보 주서리입니다, 여러분. 어디? 총장님, 우리 뿜빠이 할까요?
아, 왜 그래?
입꼬리 올라갔다. 입꼬리 올라갔다.
아니, 내가 다 낼게. 그냥 비범반만 켜봐.
<laughs> 자, 저 여기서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햇빛이 쬐고 힘들겠죠.
야, 그렇죠.
하지만 놀러 온 거 아니기 때문에.
맞습니다. 방송하러 왔습니다.
놀러 온 거 아니었어요, 우리?
사실 놀러 온 거 맞습니다. 자, 다들 이거 하나씩 드세요. 아니, 요새 주서리 요새 왜 이렇게 잘해, 스타?
제가 또 여러분
이번에 그 7tier 승급불이 떴다는?
안 떴어요.
안 떴어요?
아니, 존나 열받아. 왜 안 띄워주냐고.
띄우겠냐? 어?
그게 수준녀다.
아니, 억지녀. 억지 수준녀.
저는 늘 억지.
아, 근데 요즘에 근데 좀 약간 흥미 붙인 것 같아, 확실히.
당연하죠. 이게 느니까 또.
자, 당시 이제 만약에 죄송한데 이제 7tier가 고도반, 주서리, 여우비까지.
예.
3인 체제가 됐어. 그러니까 경쟁 구도가 될 수 있어요. 만약 엔트리. 고도반 나가고 싶어요?
네.
경기 나간 걸 약간 원하세요?
네네네.
오.
거짓말 치고 있네.
<laughs>
거짓말 하지 마세요.
경기를 나가야지.
거짓말이야, 거짓말. 어떻게 그럴 생각을. 어떻게?
안 나가고 나가기 싫다고?
나는 나가기 싫어. 나는 싫어.
왜? 언니 나가야 돼, 근데 유치원 혼자.
나는 싫어.
야, 파스야, 내가 6tier 올라가서 너의 부담을 덜어줄게.
아, 진짜? 빨리 좀 올라와. 제발. 나 씨발 지금.
와, 존나
진짜 싫어.
지금 6tier 나 혼자여가지고 존나 개빡치니까.
졸라
6tier 한 명 더 영입 안 하나요?
아, 근데 이런 말 되나요? 왜 왔어, 이년아. 아, 딴 데 6tier 마흔에 가면 되잖아. 왜 온 거야, 도대체. 나 아직까지 의문이야. 왜 온 거야, 도대체.
아, 오빠가 시그널 줬잖아요.
아, 그건 맞죠.
뭐야, 이거? 우와, 무슨 고기야?
와!
족발이야?
진짜 맛있더라.
너희 신입생들이 들어와갖고 예쁘단다.
아, 마이크 뭐야?
뭐예요?
왜냐하면 아니 진짜 뭔가 활력이 살아.
억츠다.
원래는 이제 없었을 때는 다들 각자 약간 노는 느낌이었는데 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어차피 이제 거의 마지막 대회라고 다들 뭐 얘기하는데 즐겼으면 좋겠어요. 참가하는 거 진짜.
아니 근데 이제는 억타 아닌 사람 없을걸?
맞아요?
그래.
지금 이 시점 다 억타야.
오.
아, 네, 인정.
맞아.
오피셜 떴습니다, 또 여러분.
억타래요, 우리 언니.
아, 근데 억타여도 잘하면 돼. 아, 근데 내가 봤는데 요즘 진짜 찐탄 주서리야.
오.
주서리가 근데 진짜 열심히 재미있어 해.
아, 근데 인정. 아니, 억타면은 스폰을 할 수가 없어. 맨날
맞아.
맞아.
이달의 학생 후보 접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근데 츠나대 검색할 때마다 서리 언니 맨날
맞아.
재밌어요, 요즘에.
근데 츠나대 검색하잖아? 언니밖에 없어. 나랑 언니. 맨날 두 명.
주서리가 민심이 너무 좋더만.
주서리 민심 좋나요, 요즘에?
알잖아, 너도.
소리 질러라!
와, 근데 나는 진짜 뭐 파스의 왕인 줄 알았어. 주서리 단톡에서 부르는 거 보고 주서리 그대도 왔으면 좋겠네 이러더라고.
<laughs>
아, 맞아요. 파스님 무슨 왕비처럼 말해요.
아, 나 좋아하니까.
단톡방에서.
좋아하니까.
아, 근데 주서리도 결국 속물인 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 말 들으니까 바로 갑니다 이러던데?
바로 바로 달려왔었죠.
우리 이게 다야?
아니, 파순이는 넌 BJ 중에 재밌다고 생각하는 사람 누구 있어? 여자 BJ나 남자 BJ 중에.
여자 BJ? 주서리.
예, 왕패스!
아.
재밌다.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진짜 서리 언니는 맨날 방송 가면 맨날 텐션이 존나 높아.
아니 근데 나 궁금한데 마인드가 뭐야 근데?
맞아 맞아. 진짜.
뭐 약간 뭐 주문 외우고 시작해? 방송하기 전에?
몇 개죠?
비결이 뭐야?
잠깐.
비결이야?
어.
여러분의 별풍선. <laughs>
<laughs> 좀 변하긴 했어. 제가 왜냐면 주서리 예전에 봤었거든요. 근데 예전에도 잘 노랬는데 예전에는 약간 역캠 느낌 났어요, 얘가.
아, 일반인스러워. 지금보다 일반인스러워.
어, 역캠 느낌.
그 존나 예쁜 시절?
어, 역캠 느낌 났어.
그러면 죽었어.
아, 근데 그때 진짜 존나 예쁘던데?
언니 엄청 예뻤었던데? 어.
진짜로?
그러면 죽었어.
지금은 약간 강대 느낌이지. 주서리는 맨날 편하게 입고 와. 너 연애 언제 할 건데, 주서리.
왜? 편하게 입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
어.
나 비싼 옷이다.
그래.
이거 나이키다. 무시하지 마라.
언니 결혼할 나이 아니야?
닥쳐라, 파스라.
그래서 여기서 제일 손 게 주서리가 제일 <laughs> 나이가 많습니다.
어? 언니 몇 살이야?
얘가 제일 어른이에요, 여러분들.
저 23살입니다.
주서리가.
33살.
33살 아니야, 23살이야, 이씨.
아니 근데 날씨, 아니 근데 이제 다 풀렸어. 와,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주말에 이제.
근데 지금 딱 좋은 날씨긴 해, 한강 오기.
우와.
아,
벌레도 없고.
날씨가 좋아.
힐링 된다, 근데 진짜. 나 공기 들이마셔 한번.
날씨가 좋아.
맨날 집구석에 있다가 얼마나 좋아.
인정. 와, 근데 다 남녀 커플로 왔네.
그니까.
그러게 다 커플이야. 우리 빼고.
가족 아니면 커플.
왜 우리도 남녀로 왔잖아.
아, 우리도 커플 있잖아.
야, 우리도 약간 누가 보면 소개팅하고 있는 줄 알아. 우리 세 명 정도는 그래도 평균 이상이야.
아, 예?
예?
아이, 왜 그러세요?
아, 맞지?
아, 진짜 개뻔뻔하네, 이 사람.
뻔뻔하게 아니라서 평균 이상 아니야?
아, 아니지.
알아, 알아, 알아. 아니, 술 마시면 텐션 올라온다 했는데 아직 안 올라와서.
나 소주파야.
아.
오늘 한 명 꼬시겠단 마인드 아니야, 이 정도면?
아이, 꼬신다는 게 아니라, 꽃단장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왜 이렇게 꽃단장을 하고 왔어?
주서리 잔다. 주서리 잔다.
배불러.
<laughs>
배불러. 눕고 싶어.
아유, 10분쯤.
와, 그냥 방송 그냥 때려치고 그냥 눕겠단 마인드?
아, 그냥 들어 눕겠다, 그냥.
와, 자기 방송 아니다. 자기 방송에서 무슨 뭐 콧김도 뿜고
던져버리네, 그냥.
<laughs>
쿵쾅쿵쾅 다 하면서 여기서 그냥 누워있겠단 마인드?
내 방송 아닌데 알바노.
<laughs>
알바도?
아이, 그만 먹어, 배부르다며. 아니, 그러면 솔직히 이제 좀 뭐 얘기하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예, 슬슬 여러분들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몇 시에요 지금?
5시. 근데 우리 끄고 좀 더 얘기하고 좀 친해지자.
5시 20. 좋아.
그래, 그래.
왜냐면 지금 어차피 차도 막히거든.
좋아요.
어,
맞아. 지금 가면은 엄청 늦게 도착할 듯?
맞아, 맞아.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츠나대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빠빠.
감사합니다.
언니 차만 내려도 우리 안 나와. 아, 예.
<laughs> 아니.
안녕.
다리야.
안녕.